Yeah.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하! 헤이!
오, 나인틴 나인틴 나인티나인. 내 사랑도 당신, 내 자기도 당신, 우리 모두 다 같이 사랑합시다.
워우워우워우워 워우워우워우워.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세
여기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Oh, I love you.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박수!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당신이
쪼쪼 쪼쪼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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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파리 박수치기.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자, 머리가 내 사랑도 자기, 우리 자기 자기 I love you. 우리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서 소리 한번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워우워우워우워. 자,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같이 부르면서 박수!
여기 있어도 어우 좋아.
쪼쪼 좋아 좋아.
당신뿐이고 저기 있어도 당신뿐이고
자, 선물 나갑니다. 선물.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자기야 내 맘 알지?
예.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자, 우리 같이 소리 한번 질러.
잡고 가고.
돈 없어도 Oh yeah. 당신뿐이고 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그래 그래 그래. Oh yeah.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나는 자기뿐이다. 뿐이고 요
뿐이고 뿐이고.
우리 다 같이 소리 질러. 당신뿐이다.
야, 한 곡 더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노래 음악으로 출발합니다. 자, 하, 황홀한 고백 윤수일의.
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야, 잘한다. 사하지부.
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아, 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어머, 선글라스 언니. 아우, 잘 논다. 어머, 하. 자, 십만 원짜리 상품권 나갑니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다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
선글라스 언니 나오세요. 선글라스 언니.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하! 댄스 댄스 댄스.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출발이 쪼쪼쪼쪼. 야, 진짜.
영원히 사랑할 거야.
야, 이야, 야. 자, 이리 와, 언니 이리 와, 언니 이리 와. 선글라스 언니 이리 와. 아, 진짜 잘 논다. 어디서 오셨어요?
어, 삼방 김해시 안동 삼방
김해 상방동?
노래계실.
노래교실? 아, 누나 이거 십만 원밖에 안 되지만 콩나물 사갖고 들어가 집에 갈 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아. 자, 우리 초급 중급반 아홉 분이서 정말 멀티에 두 곡을 잘 주세요. 자, 차렷. 자, 이 정도 하려면은 얼마 정도 배우신 거예요?
팔 개월 배웠어요.
야, 삼 주 됐다고 그랬는데. 아이, 뽀록 나버렸네. 자, 차렷. 여러분, 팔 개월 만에 노래 두 곡을 마스터하신 아주 훌륭한 초급 중급반 함께 아홉 명이서 공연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수고의 박수를 주시기 바랍니다. 경례.